네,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해볼 거는 합과 차의 곱셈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입니다. 자, 저희가 그 곱셈 공식을 배웠던 순서를 보면 처음에 합의 제곱, 차의 제곱을 배웠고, 그 다음이 합과 차를 배웠었죠. 그쵸? A-B 이런 걸 배웠었고, 그 다음이 이제 x 더하기 a, x 더하기 b 이런 것처럼 x제곱의 계수가 1인 그런 1차식의 곱셈을 배웠었고, 그 다음이 일반적인 1차식이죠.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 이런 거를 저희가 배웠습니다. 크게 보면 이렇게 네 덩어리의 이제 곱셈 공식이 있는 건데요. 자, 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인수분해, 이 제곱식을 이용한 인수분해는 우리가 이제 배웠고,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합과 차의 공식, 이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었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다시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하는, 그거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보면, 순서를 보면 이제 x제곱의 계수가 1인 그런 1차식으로 인수분해하는 법, 그 다음은 일반적인 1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하는 방법, 이 두 개만 이제 더 배우면 아마도 인수분해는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해볼까요? 이건 좀 쉽습니다. 일단 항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요. 완전 제곱식은 항이 세 개였죠. a제곱 뭐 플러스 2ab 뭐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항이 세 개였는데 이건 항이 두 개입니다. 결과 항이 두 개이기 때문에 뭐 금방 우리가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면 이걸 다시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합과 차의 곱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완전 제곱식보단 조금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4다. 그러면 이건 x제곱 빼기 2의 제곱인 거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형태니까 처음에 곱셈 공식 합과 차의 곱으로 나눈 인수분해가 됩니다. x 더하기 2, x 빼기 2. 잘 했나? 라고 보면 검산을 하면 되죠. 검산해보면 x제곱 빼기 2의 제곱 4가 맞죠. 자, x제곱 마이너스 1. 이거는 1이 제곱이니까 쉽죠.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9, 이건 3의 제곱이니까 x 더하기 3, x 빼기 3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4x제곱 빼기 9다. 그러면 4x제곱은 2x의 제곱이고 빼기 9는 3의 제곱이니까 네, 2x 더하기 3, 2x 빼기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완전 제곱식보다는 확실히 좀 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한번 예를 더 해보겠습니다. x 4승 빼기 1. 자, 1은 1의 제곱이죠. 네, 1의 제곱이니까 x의 4승은 뭐의 제곱입니까? X의 제곱의 제곱이죠. 예, 2 곱하기 2에서 x의 4승이 되니까 빼기 1의 제곱이니까 예, a가 x제곱이고 b가 1인, 그래서 x의 제곱, 네, 제곱 더하기 1과 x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끝일까요? 잘 보면 항상 이렇게 우리가 인수분해를 먼저 처음 한 다음에는 이 괄호 안에 있는 괄호 안이 다시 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X제곱 더하기 1은 뭐 인수분해를 더 할 수가 없고요. 근데 잘 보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있네요. 1은 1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형태가 아직 더 남아있죠. 그럼 여기를 더 인수분해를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X의 제곱 더하기 1이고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해야 인수분해가 끝이 난 겁니다. 네. 그래서 괄호 안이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될 수 있다는 점, 네. 그런 것들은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야 인수분해가 끝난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첫 번째는 마이너스 4x의 제곱 더하기 9네요. A제곱 빼기 b의 제곱 형태가 아니고 여기 덧셈인데요. 근데 대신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를 하나 밖으로 빼겠습니다. 그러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이 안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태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네, 뭡니까? 여기는 4x제곱은 2x의 제곱이고 빼기 9는 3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밖에 있고요. 네. A 더하기 B, A 빼기 B, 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중괄호 없애버리고 네, 2x 더하기 3, 2x 빼기 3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뭐 굳이 이렇게 마이너스를 빼기 싫다. 그럼 어떻게 해도 할 수 있을까요? 네, 9 마이너스 4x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죠. 네, 그러면 네, 3 더하기 2x, 3 빼기 2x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얘를 a로 보고 얘를 b로 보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문자가 좀 앞으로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를 하나 빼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2x 더하기 3, 뭐 어떤 식으로 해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뭔가요? 네, 2x의 3승 빼기 8x입니다. 자, 우리가 이전에도 문제에서 봤듯이 이렇게 공통의 인수들이 있을 경우는 먼저 공통 인수를 빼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공통의 인수부터 먼저 빼야죠. 그러면 2도 있고 x도 있습니다. 2x를 밖으로 빼죠. 그러면 여기는 2x가 빠져나왔으니까 x 3승에서 x제곱만 남겠죠. 그리고 8에서 8은 2 곱하기 4니까 4가 남겠고, 그렇죠? X는 빠져나갔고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2의 제곱에 2제곱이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아직 괄호 속에 있습니다. 그러면 2x, x 더하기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야 인수분해가 끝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예고했듯이 이제 세 번째 곱셈 공식을 이용하는 거죠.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곱셈 공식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X 더하기 a, x 더하기 b 이거를 곱셈을 하면 x제곱이 있고 끝에는 ab, ab가 곱해진 게 있죠. 그리고 가운데는 x의 계수가 각각 상수항을 더한 a 더하기 b, x가 있죠. Ax 더하기 bx니까 a 더하기 bx가 되는 거죠. 네. 그럼 거꾸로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자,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ab는 뭘로 인수분해해야 됩니까? 원래 식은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잘 보면 일단 2차 항이 있고 그 다음에 1차 항이 있고 상수항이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x의 계수가 두 수의 합이고 그 다음에 AB죠. AB지. 네. 상수항이 두 수의 곱일 경우, 얘는 합, 두 수의 합, 얘는 두 수의 곱일 경우, 그러면 두 수를 이렇게 A, x 더하기 A, x 더하기 b로 가를 수가 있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잘 보면 항이 3개 있다는 점에서는 완전 제곱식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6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처음에 이런 식의 항이 3개가 있으면 제일 먼저 의심해 볼 수 있는 거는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거죠. 근데 잘 보면 얘는 x의 제곱이지만 얘는 6은 루트 6의 제곱이죠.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2ab가 되나 봤더니 그렇진 않죠. 2ab면 2 곱하기 x 곱하기 루트 6 이렇게 돼야 되는데 2 루트 6이 아니죠. 5죠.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제곱식 아닙니다.
그럴 때는 이제 우리가 다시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게 바로 이 2차식으로 과연 인수분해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이게 뭐 x 더하기 a, 그 다음에 x 더하기 b라는 곱셈을 했을 때 x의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6이란 게 과연 어떻게 나올 수 있었을까 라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럼 잘 보면 여기는 두 수의 합이고 그 다음에 상수항은 두 수의 곱이죠. 어떤 두 수를 더해서 5가 되고 어떤 두 수를 그리고 그 두 수를 곱해서 6이 되는 수를 찾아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그런 수가 있으면 이렇게 두 수를 깔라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 생각해보면 두 수를 더해서 5가 되는 수 되게 많죠. 예, 0 더하기 5도 있고 1 더하기 4도 있고 2 더하기 3도 있고, 네, 4 더하기 1은 똑같은 거니까, 네, 뭐, 예, 마이너스 1 더하기 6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되게 많죠. 그래서 그 중에서 그러면 두 수의 합, 곱이 6인 수를 찾아내는 것. 조금 더 이렇게 복잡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먼저 이 곱셈을 이루는 두 숫자가 무엇일까부터 생각을 해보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덧셈보다는 곱셈을 먼저 확인해 보는 게 좋은 거죠. 자, 6은 생각해 보면 1 곱하기 6, 네, 곱셈을 했을 때 6이 되는 거는 1 곱하기 6, 그 다음에 2 곱하기 3, 또 뭐가 있나요? 네, 음수끼리 곱해도 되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 이렇게 총 정수로만 보면 총 4개의 곱셈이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자, 얘네들은 다 이제 6이 되는, 곱했을 때 6이 되는 수들인데, 그럼 더해서 5가 되는 수를 이 중에 있습니까? 얘는 1과 6이니까 더하면 7이 되고, 얘는 더하면 5가 되고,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있는 거죠. 얘네들은 더하면 마이너스 5고, 얘네들은 마이너스 7이니까 더해서 5가 되고 곱해서 6이 되는 수는 바로 2와 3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a가 2고 b가 3이라는 거죠. 그러면 아, x 더하기 2, x 더하기 3으로 인수분해를 얘를 할 수 있구나 라는 겁니다. 잘 제대로 했는지 한번 볼까요? 네, 검사는 얘를 전개해서 얘가 되는지 원래 식이 나오는지 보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곱하면 x제곱, 네, 합이 2 더하기 3x, 5x 맞죠? 네, x제곱 더하기 5x, 그 다음에 마지막은 두 수를 곱한 것 더하기 6. 네, 당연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의 우리가 이제 2차 항, 1차 항, 상수항 이렇게 세 개의 항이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는 완전제곱식인가를 한번 봅니다. 네, 완전제곱식으로 얘가 풀릴 수 있는 거야? 라고 봤는데 얘는 완전제곱식이 아니네. 그러면 두 번째로 이렇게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지, 그래서 얘를 곱셈을 해서 얘가 상수항이 되게 하는 수 중에 두 수를 합했을 때 x의 계수가 되는 그런 a와 b를 찾으면 되는 겁니다. 예를 하나 더 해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있습니다. 그러면 두 수를 곱해서 마이너스 6이 되고 두 수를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곱셈의 결과가 마이너스 6인 곱셈부터 찾아보는 게 더 편하다고 했죠. 쉽다 그랬죠. 그럼 곱셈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이너스 6이 되게 하려면 마이너스 1 곱하기 6, 1 곱하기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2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곱하기 3, 이렇게 4개가 있겠죠. 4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건 어디일까요? 네, 여기겠네요. 2와 마이너스 3일 때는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두 개의 2차, 두 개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느냐? A가 2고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x 더하기 2 다음에 x 더하기 마이너스 3인데 결국 이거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X 더하기 2, x 빼기 3, x 마이너스 3. 그러면 x제곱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3x 나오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 상수항은 곱해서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곱셈을 이루는 숫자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 중에 더해서 합이 x의 계수가 되는 그런 숫자를 잘 찾기만 하면 이렇게 1차식으로 우리가 인수분해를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조금 더 이제 저희가 하다 보면 이제 그 정형화된 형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찾게 됩니다. 어떤 식이냐면 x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6이다 라고 하면 6 밑에 두 수를 찾아보는 겁니다. 두 수를 곱해서 6이 되고 마이너스 7이 되게 한다. 그러면 두 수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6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되죠. 곱하면 6이 되고 더하면 마이너스 7이 되죠. 그래서 이 둘을 더해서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7 해서 일치하네. 마이너스 7이 계수이니까 맞네 라고 하면 이 두 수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6이 a와 b가 됩니다. 그럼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여기는 x, x 그래서 x-1과 x-6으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X-1과 x-6은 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6인데, 그럼 이거를 우리가 인수분해 할 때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6을 찾은 다음에 예, x, x를 이쪽에 써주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 이렇게 두 개가 가로로 이렇게 썼던 곱셈을 세로로 써보는 거죠. 예, 그래야만 이걸 찾기가 편하니까. 예, 그래서 x-1과 x-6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라고 바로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